자, 일단은 소울 개수를 제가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352번, 3520개. 이벤트를 두 번을 넘겼어요. 그래서 세 번째 이벤트, 그러니까 전에 제가 위진힐라 먹었었거든요. 위진힐라 하나 먹고 계속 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합산 위대한 20개 먹었었거든요. 위진힐라, 위듄켈 하나씩은 먹어보려고 합니다. 뭐야? 한 방에 위블킨? 뭐야? 야, 부캐에서 잘 나오면 여기는 이제 피에르, 반반, 시그너스, 불킨, 벨롬 요렇게 있는데요.
준호.
자, 일단 재물 스택 쌓이고 있어. 자, 시그, 피에르, 반반, 불킨, 벨롬. 강인한 시그. 오, 위시그 하나 먹었어요. 요거는 이제 루시드하고 윌도 다니기 때문에 데미안 3번, 루시드 4번, 윌 4번. 오, 아니, 벌써 나오면 어떡해. 우리 뒤에 후반부에 나와야 되는데. 위벨룸은 나쁘지 않아요. 자, 위벨 하나, 위핑 하나. 위반반 하나. 위반반, 어쨌든. 아, 사자 한 마리. <laughs> 위시그 하나 먹어줬고요. 자, 일단 위시그 하나. 날렵한 수. 일단 수는 꽝이고요. 일단 데미안도 꽝. 아, 자, 일단은 루시드, 오케이. 자, 총명한이고요. 일단 부캐는 뭐 상위 라인들이 좋은 애들이 안 나왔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본 캐릭이 진짜 소울 정말 많이 모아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벤트를 두 번, 아까 말씀드렸죠. 두 번 정도 밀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고요. 자, 일단 메인은 요렇게 시그, 매그, 여기가 찐이고, 여기 보이시죠? 6, 5, 5, 5, 5, 6. 여기 안에 뭐라도 나오겠지. 그지? 위진힐라, 위듄켈 하나씩은 먹어보려고.
위진힐라 위준켈 하나씩은 먹어보려고.
자, 일단은 핑크빈 소울은 다 깠고요. 핑크빈 소울은 위핑크빈 하나 나와줬어요. 자, 그 다음에 발레온 갈게요. 아, 사자가 지금 두 마리나 나왔어요. 자, 자쿰 까볼게요. 놀라운 자쿰, 오케이. 자쿰 끝. 자, 아카이론 갈게요. 아카이론도 소울 되게 위대한 되게 잘 나오거든요? 역시 말 끝나기가 무섭게 위대한 바로 나와버렸죠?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아, 스택 쌓였는데, 씨.
외로운 아저씨님 안녕.
아, 바로 또 <laughs> 나왔고요. 아니, 봐봐. 내가 아카이론 되게 잘 나온다 했죠? 자, 일단은 그럼 파프리 가자, 파프리. 여기서 파프리에서 위대한 안 나오면 우리 메인 조금 까봐야.
아, 색깔도 기분 나쁘게 색깔도 달라. 아, 여러분, 그러면 피에르 가고 진짜 찐 해볼게요. 피에르 조금 해보고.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 스택 쌓았지? 제가 솔 가방에 넣어놓고 이제 빠르게 엔터를 막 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보는 걸로 기간제가 아닌 것들은 이렇게 숨겨놓고 이렇게 슉슉슉슉슉슉슉 올려볼게. 알겠지?
자, 매그, 매그 한번 더. 수, 데미안, 루시드, 윌, 진힐라.
듄켈. 오케이. 기간제가 우리 시계 표시가 없는 친구가 나와줘야 돼요. 색깔이 다르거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짠.
아니야.
일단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네들은 메인이 아니었어. 이제부터 메인이야. 여기 밑에가 메인이거든? 아!
아니야.
<laughs> 아, 좋지 않았어요. 매우 좋지 않았어요. 이거를 또 발판 삼아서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자, 이번에 뒤에서부터 갈게. 균, 진, 윌, 루, 데, 스, 메, 메, 시. 요렇게 갈게.
갱플.
빠르게, 오케이.
도박 중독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아, 무슨 도박 중독에 요거는 메이플 스토리 내 컨텐츠예요. 도박이 아니라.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가 위에 있는 친구들은 아까 전에 그 나왔던 첫 번째 친구들이고요. 와, 진짜 최악이네. 오! 위데미. 아, 근데 위진힐라, 위준켈 나올 법 했는데, 아. 동생이 체면 살려줬네, 그러니까. 자, 이제 앞에서부터 다시 갈게요. 시그부터. 빠르게. 이번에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짠! 아! 와, 최악이네. <laughs> 아니, 야. <laughs> 진짜. 아니, 세 번씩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어? 야, 너무 쓰레기잖아. 마지막은 몰빵 가죠. 몰빵 쪼로로 가보겠습니다. 아, 듄켈 소울 조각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먹어봤어. 위매그 하나 먹어줬고요. 자, 일단 위매 하나요. 위매 하나 더. 자, 위매 2개. 아, 제발 위듄켈 하나만 먹게 해주세요, 진짜. 시그, 수. 오케이, 다 갔어. 다 갔어. 이미 끝났어, 이제. 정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 일단 시그너스 애들부터 제가 했거든요. 시그랑 수.
Nope.
자, 일단 꽝꽝꽝. 자, 일단 꽝꽝꽝꽝 이고요.
Nope.
아, 자, 꽝꽝꽝꽝. <laughs> 불안하다, 불안해. 큰일 났어, 우리. 자, 그 다음에 루시드 윌이죠. 루시드 윌.
아, 오! 와, 깜짝 놀랐어, 지금. 아, 소울 조각이 지금 낚시를 했네. 자, 중간에 한번 쉬어주는 타임.
Nope.
오, 나도 정말 놀랐네. 사 위대한인 줄 알았어, 나도. 자, 일단 데미안이고요. 이제 루시드 윌. 짠!
Nope.
아. 자, 여러분들 지금 메인 남았어요, 지금. 자, 이제 진힐라하고 듄켈 남았거든요. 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그냥 바로 위로 쫙 올릴게요. 3, 2, 1.
3, 2, 1.
오! 나왔어, 얘들아! <laughs> 야, 진짜 나왔어! <laughs> 떴냐! 와, 위듄켈! 와, 저의 목표는 위듄켈이었는데, 진짜 위듄켈 나와버렸어. 와, 처음으로 먹었어요, 위듄켈. 위듄켈 지금 엘리시움 기준으로 한 40억 조금 덜하지 않나요? 위듄켈 지금 37억이네요, 37억. 자, 그러면 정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